드리미 로봇청소기는 알리익스프레스가 가장 저렴합니다. 프리미엄 로봇청소기 비싸서 망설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샤오미 생태계 프리미엄 브랜드 드리미 로봇 청소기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모든 제품이 한국 내 배송센터에서 직접 출고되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죠. 프리미엄 로봇 청소기의 성능은 그대로, 가격은 확 낮추고 배송은 더 빠르게, 이것이 바로 드리미만의 매력입니다.
리뷰 플레이스.
드리미는 샤오미 생태계의 프리미엄 가전 브랜드로 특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가성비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요. 엘디에스 센서와 쓰리디 매핑 같은 고급 기술, 사천 파스칼 이상의 강력한 흡입력을 갖추고도 동급 사양의 타사 제품 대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을 실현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제품의 내구성과 유지보수의 용이성입니다. 드리미 로봇 청소기는 견고한 설계로 삼 년 이상의 긴 수명을 자랑하며 소모품 교체도 매우 간단합니다. 특히 메인 브러쉬는 쉽게 분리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머리카락이나 반려동물 털 제거가 훨씬 수월하죠. 이런 세심한 디자인 덕분에 유지관리 비용과 시간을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제 드리미의 주력 제품 사 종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성비 끝판왕 MOVA 엠 원입니다. 사천오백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은 일반 생활 먼지는 물론 여성의 긴 머리카락도 말끔히 처리합니다. 특히 이 제품의 메인 브러쉬는 엉킴 방지 재질로 제작되어 머리카락이 감기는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죠. 엘디에스 센서로 집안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해 체계적인 청소가 가능하며 장애물 회피 성능도 뛰어나서 가구 손상 걱정도 없습니다. 팔 센티미터의 높은 통과 높이로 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문턱은 거뜬히 넘어가니 카페트가 있는 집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 물걸레 기능도 지원해서 건식과 습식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앱으로 청소 예약은 물론 구역별 맞춤 청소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G ten Pro는 더욱 스마트해진 기능들로 무장했습니다. 사천 파스칼의 흡입력에 복층 매핑까지 가능해 이 층 집에서도 완벽한 청소가 가능하죠. 두 시간 삼십 분의 긴 사용 시간으로 백오십 평방미터 정도의 넓은 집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인데요. 약 한 달 동안 먼지통을 비우지 않아도 되어 편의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카펫 부스트 기능으로 바닥 재질에 따라 자동으로 흡입력을 조절하고 십 센티미터의 통과 높이로 더 높은 문턱도 거뜬히 넘어갑니다. 물걸레는 직진형 방식을 채택했으며 앱에서 물 분사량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마루나 대리석 등 어떤 바닥재에도 최적화된 물 청소가 가능합니다. D ten PLUS GEN two는 한층 더 강력해진 성능을 자랑합니다. 육천 파스칼의 흡입력은 미세먼지는 물론 모래나 작은 돌멩이까지 깔끔하게 처리하죠. 세 시간 삼십 분이라는 놀라운 배터리 성능으로 이백 평방미터 이상의 대형 평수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은 기본, 특히 새롭게 적용된 엉킴 방지 브러쉬는 실리콘 재질로 제작되어 머리카락 제거 효율이 훨씬 높아졌습니다. 더욱 정교해진 매핑 시스템으로 금지구역 설정이나 구역 지정 청소도 더욱 정확해졌고 물걸레 기능도 개선되어 걸레압이 한층 높아져 찌든 때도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드리미의 궁극의 모델 L ten S Pro Ultra를 소개합니다. 칠천 파스칼의 최강 흡입력은 기본 엘디에스, 티오에프, 쓰리디 인식 카메라라는 트리플 센서 시스템으로 더욱 정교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에이아이 사물 인식으로 전선이나 양말, 장난감 등 작은 장애물도 정확하게 인식해 피해가고 바닥의 오염도까지 감지해 더러운 구역은 자동으로 흡입력을 높여 꼼꼼히 청소합니다. 물걸레는 회전형 모터를 탑재해 초당 백팔십 회 회전하며 얼룩을 문질러 제거하죠. 더욱 놀라운 것은 스테이션의 기능입니다. 온수로 물걸레를 세척하고 온풍으로 건조까지 해주니 물걸레의 악취나 세균 번식 걱정이 없습니다. 세제도 자동으로 투입되어 더욱 깔끔한 청소가 가능하고 세 시간 사십 분의 최장 사용 시간으로 어떤 크기의 집도 문제없이 청소할 수 있습니다. 쓰리디 매핑으로 복층 구조도 완벽하게 인식하니 말 그대로 완벽한 자동 청소가 가능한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이렇게 드리미의 주요 로봇 청소기들을 살펴봤는데요. 모든 제품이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로봇 청소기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브러쉬나 필터 같은 소모품 교체가 필요한데 알리익스프레스를 활용하면 이 비용도 크게 절약할 수 있어요. 제품 구매부터 소모품 관리까지 똑똑한 소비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드리미의 주요 로봇 청소기들을 살펴봤는데요. 뛰어난 가성비와 편리한 유지보수는 기본, 각 제품별로 차별화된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자신의 필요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청소만 필요하시다면 MOVA M1, 자동 먼지 비움이 필요하시다면 Z ten Pro나 D ten PLUS GEN two, 그리고 가능한 모든 편의 기능을 원하신다면 L ten S Pro Ultra를 추천드립니다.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 구매하시면 더욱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똑똑한 선택으로 청소 걱정 없는 편안한 생활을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리뷰 플레이스.